안녕하십니까. 이십 년 동안 대물림 맛집을 이어오고 있는 함라산황토가든 대표 성하일이라고 합니다. 저희는 이천삼 년도에 장모님이 첫 운영을 시작하였고요. 이천십삼 년도에 저와 와이프가 물려받게 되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장모님이 이전에 오리 유통업을 하여서 신선한 오리를 구분하는 방법을 알, 알게 되었고, 그 방법을 저희한테 전수를 받아서 잡내를 최대한 없애고 맛있는 양념을 발, 어, 개발을 하여 저희가 다양한 연령대가 즐길 수 있는 오리고기 주물럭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항상 변치 않게 최고의 품질과 서비스를 하여서 어, 방문해 주시는 손님들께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들 힘드신데 저희도 많이 힘들지만 힘을 내서 어, 코로나를 잘 극복하도록 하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